이재명 대통령이 종교 해산 명령 검토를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발언이 행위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메시지로 가능성을 열어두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정치에 개입한 종교재단에 대한 경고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번 발언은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정교분리 원칙을 강조한 것으로 종교재단의 정치 개입이 헌법 위반이라는 점을 분명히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헌법적 기준을 지키기 위해 강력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대통령실 대변인은 이 대통령의 발언이 특정 종교를 겨냥한 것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사례를 비유로 드는 등 상당한 경각심을 촉구하고 있으며 이는 재단법인 해산이 가능한지를 법제처에 검토하라고 지시하는 데 이어졌습니다. 이번 발언은 종교와 정치 간의 경계를 재확인하는 의미로 정치적 불신이 확산되는 상황에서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핵무장 발언과 뉴스가 겹쳐지는 만큼 국제사회의 우려도 함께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대통령은 재외국민에 대한 지원 체계를 강화하고 전자투표와 우편투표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지시는 해외에 있는 국민의 목소리를 더욱 중요시하려는 의도를 내포하고 있으며 더 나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